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고대 동아시아의 역사 속 숨겨진 미스터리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한나라와 백제, 그리고 그들 사이에 얽힌 담로 시스템에 대해 이야기해보죠. 먼저 한나라와 이민족의 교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나라는 현토와 낙랑 두 식민지를 통해 부여, 고구려, 옥저, 동예, 마한 등과 활발히 교류했습니다. 중국은 이민족들에게 비단, 세련된 관모와 관복, 그리고 악기 같은 선진 문물을 제공했습니다. 이민족들은 토산물, 값싼 노동력, 용병, 그리고 미녀를 제공하며 서로의 필요를 충족시켰습니다. 이제 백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백제는 한나라의 시스템을 모방해 전라도, 경상남도, 경상북도의 여러 소국들 주위에 담로라는 식민지를 설치했습니다. 서기 육 세기 초반 고대 중국 양나라의 양직공도리 백제국 사재기의 기록을 보면 다음과 같은 기록이 있다. 읍을 담로라고 했는데 이는 중국의 군현에 해당한다. 스물두 개의 담로가 있는데 왕의 아들이나 동생 또는 왕족들에게 나누어 다스리게 했다. 담로들의 주위에 작은 나라들이 있는데 반파, 탁, 다라, 전라, 사라, 지미, 마연, 상사문, 하침라 등이며 이들은 백제의 담로들에 부속되어 있다. 양직공도의 백제국사재기. 백제는 중국 한나라의 시스템을 모방해 주변 소국들의 변방 군현을 설치했으며 이를 담로라고 불렀습니다. 당시에는 타미모라라고 불렸을 가능성이 있으며 타미는 담벼락을 갖춘 군현을 모라는 마을을 뜻합니다. 즉 타미모라는 기와 담벼락 성벽을 갖춘 읍성을 의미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백제의 변방 식민지 타미모라 주변에는 마한, 가라, 진한 등의 여러 소국이 있었습니다. 이들 나라는 유교와 불교의 교화가 없고 열등한 순장풍습이나 족장 무덤을 가진 백제와 같은 문명 수준에 이르지 못한 덜 발달된 나라들이었습니다. 백제왕 부여씨는 이 식민지들의 같은 부여씨 자제들을 총독으로 보내고 그 주위 소국들과 위세품 교역을 하게 했습니다. 위세품이란 중국이나 중국이 임명한 변방을 다스리는 장군이 소국들에게 조공의 대가로 하사한 관모, 관복, 악기 등 선진 문물을 말합니다. 변방 소국의 왕들은 이러한 선진 문물을 통해 자신의 위엄을 과시했습니다. 당시 백제왕은 중국이 임명한 동방을 진압하는 장군 겸 낙랑군 태수로서 일종의 중국식 동아시아 막부 체제에서 변방 야만족을 다스리는 쇼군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막부란 중국 황제가 임명한 장군이 변방에서 자신의 군사 막사나 관아를 짓고 그 지역의 관리 임명, 세금 징수, 무역 등을 자율적으로 하는 체제를 의미합니다. 백제왕이 중국의 장군 역할을 하며 한반도 남부 소국들을 지배했지만 그 소국들은 백제처럼 중국과 대등한 외교를 할 수 없었습니다. 이는 백제의 위상이 그만큼 대단했음을 의미합니다. 당시 신라는 사라로 불리며 백제의 속국 취급을 받았습니다. 이 담로를 통해 백제는 주변 소국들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자신의 영향력을 극대화할 수 있었습니다. 이 담로라는 말에는 참으로 흥미로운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함께 살펴볼까요? 담로는 한자로 단루라고 씁니다. 이 두 글자를 하나씩 들여다보면 백제의 지방 통치 전략이 보입니다. 먼저 단자를 보시죠. 이 글자는 짊어지다, 책임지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무거운 짐을 어깨에 메고 가는 모습이 떠오르지 않나요? 백제가 지방을 어떻게 생각했는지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다음으로 루자입니다. 이 글자는 노둔하다, 미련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 불편한 표현이지만 당시 백제가 주변 소국들을 어떻게 바라보았는지를 알려주는 중요한 단서입니다. 이 두 글자를 합치면 어떤 의미가 될까요? 백제가 노둔한 주변 소국들을 짊어지고 책임지겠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마치 큰형이 어린 동생을 돌보듯이 말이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담로는 단순한 행정구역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백제는 이를 통해 주변 소국들의 특산물을 자신들의 귀한 물건들과 교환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모은 물건들을 다른 지역으로 빠르게 운반했죠. 놀랍지 않나요? 이것이 바로 고대의 무역 시스템이었던 겁니다. 마치 오늘날의 쿠팡이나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역할을 했던 거죠. 백제는 이를 통해 경제적 이익을 얻는 동시에 문화적으로도 주변 지역에 큰 영향을 미쳤을 겁니다. 이처럼 담로라는 작은 말 속에 백제의 지방 통치 전략과 경제 정책, 그리고 문화 전파의 의지가 모두 담겨 있었던 겁니다. 역사는 참으로 흥미롭지 않습니까? 백제는 전라도와 경상도의 소국들로부터 특산품을 수입하고 그 대가로 백제의 위세품을 수출했고 그것이 알리익스프레스의 백제 시대 버전 담로를 통해 이루어졌는데 그렇다면 백제가 자랑하는 최고의 상품인 위세품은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요서 라마동 고분군에서 출토된 금동 드래곤 벨트 버클과 말투구, 말갑옷 등 북방 기마민족 스타일의 문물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백제 부여시의 해외 식민 기지인 요서의 라마동으로부터 온 선진 문물들이었죠. 백제의 요서지방 진출은 낙랑과의 연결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이와 관련된 더 많은 이야기를 다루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